디모데 이제 전서는 교회의 어떤 목회, 실제적 목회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직분자로서 어떤 분들을, 사람들을 직분자로 세워야 되는가, 또 교회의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어떠한 모습으로 대해야 하는가라는 말씀들이 주로 이루어진다면, 이제 디모데후서는 디모데 목사님 개인에게, 이렇게 목회자 개인이 이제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이 세워져 가야 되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더 좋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더 좋은 일꾼으로서 우리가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제 디모데 목사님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믿음의 뿌리가 있었습니다. 믿음의 뿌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또 새벽기도에 오시는 분들이 이제 다 이제 후손들에게 귀한 믿음의 또 유산을 남겨주실 분들인데, 이제 3절을 보면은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조상적부터 섬겨던 하나님이라고 나오면서 이제 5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는 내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외할머니 어머니로부터 이렇게 흘러온 믿음인 거예요. 그 믿음을 디모데 목사님이 이 믿음을 받아서 믿음을 잘 키워왔고, 또 이제 초대교회의 바울 사도와 동역자가 되어주고, 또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그러니까 초대교회 아주 중요한 그런 인물이 되었던 것이죠. 그것이 뭐 때문에 그러냐? 다 외조모 어머니의 믿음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예 여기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 실명까지 등장, 이름까지 등장하잖아요. 그만큼 디모데 목사님의 어머니의 믿음, 또 할머니의 외할머니죠. 외할머니의 믿음이 얼마나 좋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 결코 헛되지 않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만약에 일대 신앙이다. 일대 신앙도 많이 있으니까요. 내 부모님은 믿지 않으시고 내가 이제 우리 집안에서 일대 신앙이다 그러신 분들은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이 이제 계속 후손들에게 잘 전수될 수 있도록 믿음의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고, 또 내가 3대 4대 이렇게 2대 3대 4대로 부모님으로부터 또 하나님께 주신 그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다 한다면 그 믿음이 더욱더 견고히 세워져서 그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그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의 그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아서 내 삶에 더욱더 하나님께 충성하고 또 하나님께 더욱더 쓰임받는 그런 귀한 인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코 조상의 믿음은 헛되지 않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디모데 목사님이 이렇게 훌륭한 디모데 목사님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어머니의 기도와 외할머니의 그런 기도와 믿음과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귀한 디모데 목사님이 될 수 있었던 사실을 기억을 하고, 우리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귀한 믿음이 우리 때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 자손들에게 이 믿음이 전수되고 유산으로 남겨져서 우리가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믿음의 유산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유산을 남기게 하옵소서. 자손들이 다 이 부모님의 신앙 또 할머니 할아버지의 신앙을 잘 이어받아서 믿음으로 복받는 가정들 되게 하시고 자녀들 되게 하시고 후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회자들이나 또 우리 모든 직분자들은 하나님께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은사. 은사를 그냥 땅에 묻어두면 안 된다는 것이죠. 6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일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디모데 목사님에게도 어떤 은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은사가 다시 너에게 불일 듯 일어나기를 바란다. 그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잠시 잠깐은 그 은사가 뭔가 제대로 활용되지 않고 있는 그러한 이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바울 사도가 이제 예를 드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디모데 목사님 만났을 때 엄청난 이제 뭐 리더십이 있고 이렇게 가르치는 능력 있고 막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디모데 목사님을 통해서 구원받고 하는 막 그런 은사가 있었다고 한다면 거의 잠시 주춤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그것이 이제 불일 듯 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최대한 이제 그 은사를 가지고 쓰임 받기를 원한다. 그런 것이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삶에 보면은 은사와 재능이 있는데 특별히 젊은 분들이나 이런 분들 중에 은사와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거는 그냥 썩 묻어두면은 그냥 그게 나중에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시간은 흘러가는 거잖아요. 시간 흘러가고 젊을 때 힘내라는 말씀도 있는데 젊을 때 힘 다하지 못하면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젊을 때 힘 있을 때 하나님께 주신 그 재능과 은사를 가지고 더 주를 위해서 쓰임 받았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뭐 지나간 시간은 어쩔 수 없는 것이고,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하나님께 내게 주신 은사가 있다면 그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쓰임 받는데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다시 은사가 내 안에 불붙게 없소서. 기도의 은사가 있으시면 더욱더 기도하게 없소서. 전도의 은사가 있는 분 더욱더 전도하게 없소서. 권면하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다독여주고 그런 은사가 있으면 또 그런 것이 또 불일 듯 일어나게 없소서. 구제하고 나누는 일에 은사가 있는 분도 구제하고 나누는 일에 불일 듯 일어나게 없소서. 계속해서 불일 듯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삼성교회가 2026년에는 올해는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불일 듯 일어나는 교회, 우리 교회가 또 가진 장점들이 있을 것이고 우리 교회 내 성도님들의 각기각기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이 다 불일 듯 일어나면 교회가 불일 듯 일어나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이 불일 듯 일어나면 다 또 불일 듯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일 듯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는 교회, 주님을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는 인생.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주님을 위해서 우리 멋지게 쓰임받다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은사가 다시 불일 듯 일어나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없어서. 그래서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고 예배의 불길이 타오르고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고 전도의 불길이 타오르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래서 부모님의 조상의 믿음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과 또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나야 된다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그래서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과 버려야 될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버려야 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다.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도하면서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미래가 두려울 수도 있고 또 자녀들의 또 뭐 앞날에 대한 걱정, 염려 같은 그런 마음들을, 그래서 두려움이라는 것에는 모든 걱정, 염려, 근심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 갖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그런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든 역경과 또 장벽과 어려움, 시련, 역경 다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능력을 주실 거라는 것이죠. 그래 그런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이런 능력을 주셨다. 난 예수 안에서 나는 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두 번째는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마음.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온전히 사랑하고 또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거할 공간이 없는 것입니다. 온전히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절제하는 마음을 가져라. 절제하는 마음이란 자기 스스로를 훈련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서 훈련하면서, 훈련한다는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은 뭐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막 이렇게 생기는 것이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보면 self discipline인데 스스로 훈련하는 것입니다. 매일 훈련하면서 자기 자신을 더 영적으로 성숙시켜 나가고 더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더 날마다 날마다 앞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이런 또 마음에는 또 두려움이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 함께 하신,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 훈련하고 절제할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더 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 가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도의 시간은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그런 마음과 심령으로 충만해져서 모든 두려움이 다 떠나가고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또 말씀을 통해서 조상의 믿음, 또 부모의 믿음, 선조들의 믿음은 결코 헛되지 않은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외할머니와 어머니와 그 믿음으로 인해서 또 디모데 목사님의 그러한 삶이 세워지고 신앙이 세워졌던 것처럼 우리 삼성교회 모든 아버지 어머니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그런 믿음과 신앙이 자녀손들에게 잘 전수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자자손손 예수 안에서 복받는 그러한 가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간구하옵기는 우리 삼성교회 안에 다시금 하나님께 주신 은사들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바라봄으로 늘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